위안부 할머니 문제 해결을 위한 평화나비 서포터즈의 수요 시위가 있었습니다. 새내기 체육대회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본교 교수학습센터에서 스터디그룹을 모집합니다. 서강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인서강 이 시간 진행의 안홍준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십구일 본교 릿지별관 앞에서 평화나비 수요 시위가 열렸습니다. 이번 수요 시위는 위안부 문제에 대한 대학생들의 관심을 이끌기 위해 기획됐는데요. 팔찌 판매와 피켓 활동부터 자유 발언까지 다양한 활동이 진행됐습니다. 삼월 이십육일에 열릴 평화나비 콘서트에 관한 홍보도 이루어졌습니다. 자세한 소식 안소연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십구 일 본교 리치별관 앞에서 평화나비 수요 시위가 진행됐습니다. 평화나비란 위안부 할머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학생 단체입니다. 평화나비 서포터즈는 매주 수요일 광화문 광장에서 수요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수요 시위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해결을 요구하는 집회입니다. 이 집회는 천구백구십이 년 일본 총리의 대한민국 방문을 앞두고 시작됐습니다. 이것을 시작으로 시위는 매주 수요일 오후 열두 시마다 진행되는 정기적인 시위로 발전했습니다. 이번 수요 시위는 평소 광화문 수요 시위에 참여할 기회가 없었던 대학생들을 위해 대학교 내에서 진행됐습니다. 약 열다섯 개의 대학교에서 열한 시 사십오 분부터 십오 분 동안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팔찌 판매와 피켓 활동, 자유발언 등 다양한 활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들과 많은 정의로운 시민들의 행동으로 극구 부인하던 일본도 결국 고노담화 같은 담화에서 위안부를 운영했다는 사실을 일부 인정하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앞으로 시간은 더 걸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않고 작은 행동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과 같이 한다면 일본군 위안부 문제 분명히 해결될 날이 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평화나비 콘서트에 대한 홍보 활동도 이뤄졌습니다. 평화나비 콘서트는 작년부터 시작된 행사로 위안부 할머니들의 아픔을 잊지 말자는 취지에서 기획됐습니다. 평화나비 콘서트는 서른 개의 학생회와 학생단체가 추진하고 삼백 명의 새내기 서포터즈가 준비하는 행사입니다.
실력 있는 대학생 동아리들의 공연도 펼쳐집니다. 이번 콘서트의 경우 옥상달빛과 프리멜로 외에 고려대학교와 단국대학교, 건국대학교 등 각 대학교 동아리에서 재능기부 형식으로 공연을 합니다. 평화나비 콘서트는 이번 달 이십육 일 서울시립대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티켓값은 만 원이지만 수요 시위에 참여하는 대학교 학생들에겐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팔찌 판매와 콘서트 수익은 모두 소녀상 건립에 사용됩니다. 본교 평화나비 회장 공칠학번 경제학과 정정로 학우는 이번 행사를 통해 많은 학우들이 평화나비 수요 집회에 참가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며 이십육 일에 열릴 평화나비 콘서트에 대한 많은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그 일본 대사관 앞에서 한 수요 시위는 사실 미리 알고 있는 사람들이 내가 참여해야겠다라는 의지가 있어야 참여를 할 수 있는 거고, 사실 저도 작년부터 평화나비 콘서트 준비를 시작했었는데 그 전에는 수요 시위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어디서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런 거 전혀 몰랐었고, 알고 있더라도 사실 수업 같은 것 때문에 참여하실 수 있는 분이 좀 많이 없기도 하고 해서 이제 지금 전국 대학생 수요 시위 오늘 한 행사는 그 더 대학에서 더 많은 학우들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참여.
평화나비 시위는 올해로 천백십팔 회를 맞습니다. 정규 시위가 광화문에서 열리다 보니 많은 대학생들이 참여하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위안부 할머니 문제는 우리 민족이 잊지 말아야 할 아픈 역사입니다. 평소 위안부 할머니 문제에 관심이 많았지만 여건이 안 돼 참여하지 못했다면 이번 평화나비 콘서트를 통해 돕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많은 대학생들이 평화나비 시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S G B S 안소연이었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새내기 체육대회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지난해 잦은 사고로 중지됐던 새내기 체육대회가 올해 다시 시작됐습니다. 새내기 체육대회는 총학생회에서 매년 진행하는 행사로 새내기 학우들만 참가할 수 있습니다. 작년 해에는 행사 과정 중 일삼학번 학우가 사고를 당하는 일이 발생해 중단됐었습니다. 총학생회 측은 새내기 시절에만 경험할 수 있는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주기 위해 행사를 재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체육대회에서는 축구, 농구, 피구, 그리고 단체 줄넘기 총 네 가지 종목이 진행됩니다. 작년에 문제가 되었던 발야구는 경기 종목에서 빠졌습니다. 경기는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축구는 열한 명이 참가할 수 있으며 피구의 경우 열두 명이 참가할 수 있습니다. 농구 경기와 단체 줄넘기도 진행됩니다. 농구는 다섯 명, 그리고 단체 줄넘기는 남녀 각각 여섯 명이 참가합니다. 축구와 피구의 경우 일 등에겐 상금 이십만 원이, 이 등에게는 십만 원이 주어집니다. 단체 줄넘기는 삼 등까지 시상하며 일 등은 십만 원, 이 등과 삼 등에게는 오만 원을 줍니다. 본교 총학생회 집행부장 정민창 학우는 이번 행사를 통해 새내기들이 좋은 추억을 쌓았으면 좋겠다며 많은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새내기들이 말 그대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술 문화를 배제하고 동기들이라던가 그냥 동기로 표현하기 그렇지만 이제 친구들이랑 놀 자리가 없는 상황에서 새내기 체육대회라는 게 작년이든 재작년이든 매년 큰 약간 어느 정도 화합을 도모할 수 있고 즐거운 하나의 추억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하는 자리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저희도 진행을 하자라고 했었고.
본교 교수학습센터에서 스터디그룹을 모집합니다. 본교 교수학습센터에서 스터디그룹을 모집합니다. 스터디그룹은 세 명에서 여섯 명이 그룹을 만들어 함께 공부하는 것을 말합니다. 팔 주 동안 진행되며 일 인당 오만 원씩 활동 지원비가 지급됩니다. 그룹 유형으로는 이번 학기에 같은 교과목을 수강하는 학생끼리 모임을 만드는 유형과 학회, 언어 등 필요에 의해 자율적으로 결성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활동 방법은 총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그룹은 매주 일 회 시간을 정해 공부 모임을 진행해야 합니다. 모일 때마다 주간 보고서를 작성해 온라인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활동 중 지도 교수님 면담 보고서 또한 한 번 제출해야 합니다. 팀 대표는 워크숍에 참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터디 진행 방법과 노하우를 담은 최종 보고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본교 홈페이지 일반 공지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평화나비 수요 시위, 새내기 체육대회, 그리고 스터디그룹 모집에 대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새 학기가 개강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 기운이 캠퍼스에 만연한데요. 봄바람도 불어와 봄나들이 가기에 좋은 날씨입니다. 날씨가 따뜻하다 보니 춘곤증을 느끼는 학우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나른한 오후엔 공부보다는 휴식을 취하면서 봄을 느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뉴스인서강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하게 말하면 달콤한 건 싫었어. 네가 좋아한 뜨거운 커피 나른한 빛도 그저 함께 있었지. 그저 네가 좋아서 이젠 어느새 커피 향기에 고개를 돌리네. 네가 남긴 메시지 우리 웃는 사진들 내게 알려준 날 위한 너의 비밀 레시피 네가 남긴 것들이 이젠 나의 전부야. 지금 바로 너에게 할 말이 있어, baby.